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기 전 이 세상은 흑암과 절망으로 가득하였습니다. 온 인류의 첫 번째 조상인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한 이후 이 세상은 빛과 소망을 잃어버렸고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나는 모든 인류는 죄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가장 분명하게 보여주는 확실한 증거가 있다면 바로 그것은 죽음, 즉 사망입니다. 이 땅 위의 모든 피조물, 이 땅 위에 존재하는 모든 생물체들이 피해 갈 수 없는 것이 바로 죽음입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하고 풍족히 누리며 부족함을 모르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무소불위의 절대 권력과 지위를 가지고 많은 사람 위에 군림한다 하더라도 죄와 그 죄의 결과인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사람은 진정 행복한 삶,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세상을 사랑하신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인간의 지혜와 힘으로는 도저히 풀 수 없는 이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위대한 결정을 내리셨는데, 그것은 바로 거룩하고 존귀하신 하나님의 아들, Son of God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의 아들, Son of Man이 되게 하셔서 이 세상에 보내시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독교 변증가, 변증가인 씨에스 루이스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사건을 하나님이 이 세상으로 들어오신 기적 중에 기적적인 사건이라고 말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여 세상을 멸망하기 위함이 아니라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고 잃어버린 빛과 소망을 다시 찾도록 하기 위함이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사실을 정말 간략하지만 일목요연하게 가장 잘 설명한 말씀이 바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성경 전체 육십육 권의 내용과 기독교의 기본 진리와 가르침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구절로서 복음 중에 복음이라 일컬어지고 복음의 심장이라고도 말하는 아주 중요한 구절이죠. 영국의 저명한 신학자인 알 에이 토리 목사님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가리켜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지금까지 쓰여진 가장 위대한 문장, 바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지금까지 쓰여진 가장 위대한 문장을 여러분과 함께 천천히 저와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지금까지 쓰여진 가장 위대한 문장입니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제가 여러 번 설교 때 인용했지만은 우리 한국의 이동원 목사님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담긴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을 정말 기가 막힌 표현으로 정리한 것을 본 적이 있는데, 저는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대할 때마다 이 표현을 생각하곤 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표현입니다. 위대한 사랑의 근원은 하나님이입니다. 위대한 사랑의 대상은 사랑을입니다. 어, 세상을입니다. 위대한 사랑의 크기와 정도는 이처럼 사랑하사입니다. 위대한 사랑의 어, 선물은 독생자, 즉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위대한 사랑의 행동은 주셨으니입니다. 위대한 사랑의 수혜자는 그를 믿는 자마다입니다. 위대한 사랑의 결과는 소극적으로는 멸망하지 않는 것이고 적극적으로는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라고 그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시는데 그 사랑이 어떠한 사랑인가 하면 이처럼의 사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의 사랑이라는 것은 그 사랑의 크기와 정도를 말하는 것인데, 이처럼의 사랑이란 구체적으로 그 다음에 나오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실 만큼의 사랑, 그 정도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어릴 때 저는 우리 아이들에게 이런 질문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얘들아, 너희들 엄마 아빠 사랑해? 그러면 아이들이 합창을 하듯이 예! 라고 외칩니다. 아이들의 말이 떨어지자마자 저는 늘 했던 질문이 또 하나 있었습니다. 얼마만큼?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자기가 엄마 아빠를 사랑하는 최대한의 표현을 다해서 이만큼 엄마 아빠 사랑해요. 그러면 제가 꼭 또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애게게 겨우 그만큼. 그러면 이 아이들이 자기가 그려낼 수 있는 가장 큰 원을 양팔로 그리면서 이만큼 인상을 잔뜩 쓴 채 그렇게 표현했던 기, 어, 그 기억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났습니다. 그게 너무너무 재미있고 정말 귀엽고 사랑스럽고 너무너무 고마워서 자주자주 우리 어린 아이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이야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우리에게 전해주는 메시지는 내가 이만큼 사랑해, 내가 이 정도로 너를 사랑해 라고 하는 메시지가 바로 십자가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것이죠. 여러분, 십자가를 지시기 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던 예수님은 나의 아버지, 하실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 주십시오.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거두어 주시옵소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간절히 기도하셨을 때 그 독생자의 간절한 기도를 성부 하나님께서 왜 들어주고 싶지 않으셨겠습니까? 십자가 위에 달리셨을 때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아버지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며 절규했지만 하나님은 끝내 그 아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난 삼십삼 년 동안 단 한 번도, 단 한순간도 하나님과 떨어진 적이 없으셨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으신 적이 없으셨지만 십자가 위에서만큼은 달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하나뿐인 아들을 십자가 위에 홀로 두셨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는 아들의 간절한 절규에 침묵하셨습니다. 우리는 성자 예수님의 그 간절한 십자가 위에서의 부르짖음에 대한 성부 하나님의 응답과 반응을 성경 어느 곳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셨고 눈을 감으셨습니다. 왜 독생자의 간절한 부르짖음에 응답해 주고 싶지 않으셨겠습니까?
하지만 그 순간 당신의 독생자에게 응답하신다는 것은 곧 이 세상과 여러분과 저의 구원을 포기하는 것을 의미하였기에 그분은 반응하실 수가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읽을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읽을 때, 읽을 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는 이렇게 읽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읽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렇게 읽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이 구절 한번 다시 한번 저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처럼의 방점을 찍어서 강조해서 한번 읽어보시는 겁니다. 우리 저와 함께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너무 잘하셨습니다. 우리를 이처럼, 이만큼, 이 정도로, 어느 만큼입니까? 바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위해 주실 만큼의 사랑, 그 정도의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셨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이라고 할 때 우리 한글말에는 그냥 사랑 하나로 모든 것을 다 대신하지만 헬라어, 그릭어에는 이 사랑을 네 가지 단어로 사용합니다. 에로스, 스테르고, 필레오, 아가페라고 하는 단어가 모두 사랑이라는 단어로 번역이 될 수 있는데, 여러분 에로스라고 하는 단어는 여러분 남녀 간의 사랑이지 않습니까? 스테르고라고 할 때는 똑같은 사랑인데 특별히 부모와 자녀 간의 사랑, 가족 간의 사랑을 이야기할 때 스테르고라고 이야기합니다. 필레오라고 하는 말은 친구 간의 사랑이죠. 우정을 이야기할 때 필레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여러분 아가페라고 하는 것은 사랑하는 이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는 희생적인 사랑, 헌신적인 사랑을 이야기할 때 아가페라는 단어를 쓰는데, 성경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할 때에만 아가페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에로스, 스테르고, 필레오의 사랑과 아가페의 사랑을 나누는 결정적인 차이점이 있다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전자는, 그러니까 에로스, 스테르고, 필레오는 무엇 무엇 때문에의 사랑이라면 아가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무엇 무엇 때문에 사랑한다라는 것은 이유와 조건이 붙고 한계와 경계가 있는 사랑이라면, 반면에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이라는 것은 이유와 조건이 없는 사랑을 이야기하죠. 한계와 경계를 넘어서는 사랑을 이야기하고 이성과 상식을 깨뜨린 사랑을 이야기할 때 바로 아가페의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경기도 가평에 가면 십만 평 규모의 거대한 수목원이 있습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우리 전도사님들과 함께 이 수목원에 들린 적이 있는데, 여러분 옛날 우리 한국을 고요한 아침의 나라라고 불렀지 않습니까? 거기서 힌트를 얻어서 그 수목원 이름이 이렇습니다. 아침 고요 수목원. 아, 여러분 이름 너무너무 예쁘죠? 아침 고요 수목원. 저는 한국에 가면 여러분 이 수목원을 꼭 다시 한번 방문하고 싶은데, 여러분 제가 이 수목원을 좋아하는 이유는 그 수목원 입구에 가면 그 매표소 입구 그 위에 어, 다음과 같은 시, 한상경 시인의 나의 꽃이라고 하는 시가 나무판에 어, 이렇게 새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한상경 시인의 나의 꽃이라고 하는 그 시의 내용은 다음과 같은 것입니다. 내가 나의 꽃인 것은 이 세상 다른 꽃보다 아름다워서가 아니다. 내가 나의 꽃인 것은 이 세상 다른 꽃보다 향기로워서가 아니다. 내가 나의 꽃인 것은 내 가슴 속에 이미 피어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시였습니다. 여러분 이 시를 읽고 수목원 안에 들어갈 때 여러분 가슴이 얼마나 설레이고 기대감이 넘쳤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저는 이 시가 정말 성경적인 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높고 높은 보좌를 떠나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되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다른 존재들보다 더 아름다워서도 더 향기로워서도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제가 사랑받을 만한 일을 했는지 검토하신 후에 독생자를 보내시기로 결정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과 제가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지를 살펴보신 후에 이 세상에 오시기로 결정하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바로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셨기 때문이고 그분의 마음속에 여러분과 저의 이름과 얼굴이 새겨져 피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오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십 절에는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연약할 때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그분은 이 세상에 내려오기로 결정하셨고 우리 위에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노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성부 하나님의 이처럼의 사랑과 성자 예수님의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이 바로 여러분과 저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는 원인이 되었고 영생을 얻게 된 이유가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그러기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후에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사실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대한 부연 설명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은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신 목적에 대해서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고요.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은 하나님께서 그 독생자를 이 세상에 보내셨을 때 이 세상이 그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했는지에 대한 두 가지 반응에 대한 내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목적이 무엇인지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 여러분 성경책 보시면서 저와 함께 같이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같이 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이 세상에 그리고 여러분과 저에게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고 여러분과 저를 심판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 아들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함이었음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어, 여러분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우리 교회에서 수요 예배 때마다 여러분 가스펠 프로젝트라고 하는 책을 가지고 예수님의 비유와 기적에 대해서 우리가 한과 한과 살펴보고 있는데, 우리 지난번에 살펴보았던 그 가스펠 프로젝트 중에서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기록된 악한 종의 비유가 오늘 이 말씀을 설명하는데 참 적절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비유 내용은 이와 같은 내용이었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고 산 울타리를 두릅니다. 거기에다가 포도주, 포도주 즙을 짜는 틀을 만들어 놓고 망대를 지었습니다. 이렇게 애지중지 만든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맡기고 먼 타국으로 떠나야만 했던 집주인은 드디어 포도 열매를 거둘 시기가 되어서 자기의 종들을 보내어서 열매를 거두려고 하지만 포도원 농부들이 집주인이 보낸 종들을 심히 때리고 돌로 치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하는 참 엄청난 일이 발생하고 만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또 다른 종을 포도원 주인이 보냈지만 똑같은 일이 반복되어서 일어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러자 마지막으로 누구를 보내는가 하면 자기 아들을 보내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에 이 정도가 되면 포도원 주인은 이 못된 농부를 좀 제압하고 혼주를 내주기 위해서 아들을 보낼 것이 아니라 중무장한 힘센 사람들을 보내어서 무력으로 그들을 좀 혼내주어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 포도원 주인은 힘센 사람들을 보낸 것이 아니라 자기 아들을 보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군대를 보내지 않고 자기 아들을 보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그것은 그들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라 그들에게 또다시 기회를 주고 구원받을 기회를 주기 위함이었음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군대를 보내고 중무장한 힘센 사람들을 보내었다면 이것은 그들을 심판하고 멸망하고 징계하기 위함이었지만 자기 아들을 보내었다라는 것은 회개할 기회를 주기 위한 포도원 주인의 의도임을 우리가 간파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지만 악한 농부들은 포도원 주인의 그 선한 의도를 알지 못했습니다.
포도원 주인의 아들을 보는 순간 그들은 자신이 누구인지, 본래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와 위치가 어디인지를 깨닫고 자기 본연의 자리로 돌아와야만 했지만 오히려 끝까지 악한 마음을 품고 주인의 아들마저 죽임으로써 그들은 결국 멸망하게 되었음을 그 예수님의 비유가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스겔서 삼십삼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것은 악인이 죽어서 멸망당하는 것이 아니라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것을 우리 하나님은 너무너무 기뻐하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 아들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고 본래 그들이 있어야 할 본연의 자리, 즉 하나님 앞으로 돌이키게 하시기 위함이었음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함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이 세상에 보내셨을 때 실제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이 세상에 왔을 때 세상은 마땅히 그 빛을 알아보고 그 빛을 영접하고 그 빛을 사랑해야 했지만 세상은 그 빛을 알아보지 못했고 그를 영접하지도 사랑하지도 못했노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아니, 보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알고도 의도적으로 거절하고 거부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왜 세상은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왔을 때 한눈에 알아보고 영접하고 사랑해야만 했지만 왜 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하고 거부했던 걸까요? 십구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오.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빛은 어둠을 밝힘으로써 어둠 속에 숨겨져 있고 어둠 안에 감추어져 있는 것들을 훤히 드러내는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어둠을 사랑하고 어둠을 고수하며 어둠 속에 감추고 숨기고 싶은 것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빛은 언제나 불편한 진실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거절하였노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추고 숨겨야 할 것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참빛이 이 세상에 임하는 순간 이 세상은 두 종류의 사람으로 나뉘어지게 되었다라고 말씀하면서 이 매듭을, 한 매듭을 짓고 있게 되는데, 여러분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여러분 이 두 절 말씀 저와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이 세상에 왔을 때 그 빛을 사랑하는 사람과 그 빛을 미워했던 사람으로 나누어지게 되었는데, 성경은 그 빛을 사랑하는 사람을 진리를 따르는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빛을 미워했던 사람을 악을 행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진리를 믿고 진리를 끝까지 따르는 자는 반드시 영생을 얻고 구원을 받게 될 것이지만, 진리를 미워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반드시 심판을 받고 멸망하게 될 것임을 말씀함으로 오늘 이 문장이 매듭이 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진정으로 나 자신을 사랑하는 길은 내 어둠을 감추고 숨기는 것이 아니라 내 어둠을 주님 앞에 시인하고 인정할 뿐만 아니라 빛을 사랑하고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나를 사랑하는 길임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이처럼의 사랑을 받은 여러분과 저의 삶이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조명을 받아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묵상하며 진리를 따라 행하는 진리의 사람으로, 빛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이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